벌써 삼월이 됐습니다. 오늘 삼월 첫 주 성찬주일을 맞아서 시편 백삼 편 십삼 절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 삼고 아버지 사랑을 재확인하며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모든 일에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일에나 사건에나 인간관계에서 재확인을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고, 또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일도 재확인하지 아니하면 감사를 잃어버리고 지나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산불이 나서 사방에 불이 퍼지고 있는데 진화하고 끄는 것도 필요합니다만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산불은, 산에 난 불은 껐다가도 재확인하지 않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죠. 이와 같은 재확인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참 중요한 것은 부부간에 사랑하고 평생을 살지만 계속 재확인하지 않으면 그냥 그 사랑이 무덤덤해지다가 나중에 미움이 쌓이고 갈라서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재확인하고 재확인하는 자녀는 효도할 수 있는데 그 사랑을 재확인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괜히 부모님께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재확인이 참 필요합니다. 특별히 관계에서 사랑의 확인이 필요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이 재확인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늘 마음속에 감격을 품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에서 <clears throat> 성찬을 명령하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하셨습니다. 나를 기념해라 하는 말이 바로 무슨 의미입니까? 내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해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주님의 당부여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함과 같이, 오늘 본문에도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함과 같은 비유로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바로 자녀의 권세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자녀의 관계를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그러뜨리고 짐승의 자리로 내려가고, 그래서 멸망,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됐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지 아니하시고 사랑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을 오늘 우리 노래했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노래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관계 회복을 주십니까? 우리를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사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성찬을 나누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재확인하면서 성찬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관계를 재확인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기 전에 이미 구약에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고 이처럼이라는 의미를 여러 차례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이처럼의 그 폭과 넓이를 오늘 본문의 말씀, 구약의 말씀, 시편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같이 나누면서 저와 여러분이 성찬에 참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재확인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마음껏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행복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 사랑은 자녀된 우리의 모든 것을 잘 아시는 이해 깊은 사랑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clears throat> 다윗이 시편 백삼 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과 같이. 자, 아버지의 사랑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위해서 긍휼히 여기신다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자녀를 사랑하는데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준비를 못할 수도 있으나 좋은 부모는 자녀의 사정을 알면요, 알고 끝나지 않습니다. 자녀가 뭐가 부족한지 뭐가 필요한지를 할 수 있는 한 챙겨주는 것이 좋은 부모죠. 아무리 악한 부모도 자녀에게 좋은 걸로 줄 줄 안다고 성경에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버지 되셔서 우리를 낱낱이 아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철저하게 아는 것만큼 우리를 위해서 긍휼을 베푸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긍휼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의 하나죠. 자비, 뭐 우리에게 베푸시는 용서, 다 사랑의 모습인데 긍휼은 구체적으로 준비된 사랑이 긍휼입니다. 오늘 시편 기록자가 백삼 편 십삼 절에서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고 같이 우리를 긍휼히 여긴다고 말해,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아는 것만큼 준비하시고 사랑을 베푸신다는 뜻이고, 십사 절에 우리를 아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신다. 우리의 체질, 뭐 연약한 체질, 배은망덕한 체질, 자꾸 실수하고 넘어지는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깊이 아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를 용서하시고 항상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지뿐임을 아신다. 하나님이 존귀하게 지어서 하나님 자녀로서 권세를 주고 지어놓으셨는데 인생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떨어져 나가면서 먼지 인생이 됐어요.
흙으로 돌아가 버리고 가치 없는 인생이 됐는데 하나님 이걸 아시기 때문에 그 아들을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을 먼지 인생으로 놔두지 아니하시고 영생을 새롭게 회복해주는 그런 자리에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잘 아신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말고 오늘 성찬을 나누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십니다. 이 고백 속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나단으로 말미암아 밧세바와의 관계 속에서 죄를 지은 것을 지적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무슨 고백을 합니까? 사무엘하 칠 장 이십 절이 우리가 다윗에게서 배우는 회개의 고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다른 말하지 않아서 나를 아시는 주님이, 나의 연약함, 나의 배신의 행위, 나의 더러움을 아시는 주님 앞에 내가 거짓말하지 않고 회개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여러분의 모든 잘못되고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회개의 심령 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주의 종을 아시오니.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의 먼지 인생인 것을 아실 뿐 아니라 우리의 우매함을 아십니다. 잘난 척하지 말고 항상 우리의 우매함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대선의 후보들이 국민들 앞에서 잘난 척하는 토론들을 했습니다. 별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단어 몇 마디 특별한 얘기를 하면서 잘난 척하다 망신당하는 사람도 있었죠. 차라리 모르면 내가 잘 모릅니다. 모르는데 좀 그 얘기 했는데 설명, 이게 더 신뢰가 가는 얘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난 척하면 안 됩니다. 국민을 우습게 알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 우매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좀 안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 항상 겸손해지시길 바랍니다. 시편 육십구 편 오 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나의 우매함을 아는 하나님 앞에 나를 아시는 하나님께 내가 겸손한 모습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 우리의 환난, 우리의 고난, 우리의 고통을 다 속속들이 아셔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만 아시는 게 아니라 고통 속에 있는 내 영혼의 깊은 아픔도 아신다고 시편 삼십일 편 칠 절로 팔 절에 말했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따라합니다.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환난 당하는 환경만 아는 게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나의 인생의 영혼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우리를 코로나십구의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시고 넓은 곳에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어느 정도로 세밀하게 우리의 눈물 한 방울까지 기억하시면서 알고 계신다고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말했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의 눈물 한 방울조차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하나님의 아시는 그 은혜를 마음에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를 아신다는 사실에 여러분 믿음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잘 아시느냐, 참새의 비유를 드셨습니다. 참새가 날아다니는데 참새가 주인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것을 준비한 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참새를 먹이시는 것처럼 너희를 알고 계시고 돌보아 주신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러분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라도 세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알고 계시고 깊은 이해의 사랑으로 여러분의 속사정을 속속들이 다 파악하고 계시는 그런 사랑의 아버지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다 아신다. 이것에 대해서 마귀는 방향을 탁 틉니다. 어떻게 틉니까? 그러니까 두렵다. 그러니까 무섭다. 그러니까 너무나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이 내 모든 걸 알기 때문에 나를 버리신다. 이게 마귀의 방향입니다. 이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방향을 하나님의 사랑에 맞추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속속들이 아시기 때문에 내 체질을 아시고 내 먼지 인생을 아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 방향으로 돌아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찬이 뭡니까? 마귀가 자꾸 방향을 틀어서 우리를 어떤 인생으로 만듭니까? 답답의 인생으로 만듭니다. 막혔다. 안 된다. 하나님도 알아주지 않고 사람도 알아주지 않고 나는 앞뒤가 칵 막혔다. 답답하다. 이게 마귀가 주는 얘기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답답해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살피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내 방향을 올려놓고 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한치라도 마귀가 말한 부정적인 방향으로 섰던 영혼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방향을 돌이켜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해 깊은 사랑, 이처럼의 의미를 마음속에 깊이 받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깊은 속까지 알고 계심을 생각하며 하나님 사랑 앞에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맡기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속속들이 잘 아는 이해 깊은 긍휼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 사랑은 자녀된 우리를 세밀하게 돌보시는 빈틈없는 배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실 뿐 아니라 아까도 말했어요. 긍휼히 여기신다. 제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을 놓고 또 아들이 낳은 손자와 손녀를 놓고 제가 부족한 사람이지만 할 수 있으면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빈틈없이 내 자녀에게 베풀기를 원하는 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몰라서 못하는 것이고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시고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빈틈없이 긍휼을 준비하셔서 베푸시는 사랑의 아버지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빈틈없는 배려입니다. 마귀가 자꾸 빈틈을 가지고 와서 보여주면 이거 비었다. 나는 너를 모른다. 하나님 너를 위해서 이런 거 하지 않는다. 마귀에게 넘어가지 말고 꼭 항상 나에게 빈틈이 보이는 것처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의 배려는 빈틈이 없는 배려다. 어느 정도로 빈틈이 없는 배려입니까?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 같이 기록해 읽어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늘 이렇게 읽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배진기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여러분, 여러분도 이 말씀 한번 그렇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배진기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자녀에 대한 여러분의 배려와 돌봄은 어떠한 것입니까? 자녀가 여러분의 사랑과 그 배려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합니다. 아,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사랑했나? 나중에 아이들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랬잖아요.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다 깨닫고 알았습니까? 그 깊은 사랑을 아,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나중에 알게 되죠. 여러분, 이웃도 우리 자녀를 돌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보다도 더 잘 챙겨줄 때가 있습니다. 나는 싸구려를 사주는데 내 옆에 있는 내 친구가 내 자녀에게 명품을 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녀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듭니까? 우리 아버지보다 낫구나. 우리 어머니보다 낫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나는 싸구려를 사주고 다른 사람의 명품을 사주어도 그 사랑은 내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 게 뭡니까? 그 사람은 그 당시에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좋은 거 사줄지 모르지만 내 자녀에 대한 전체적인 사랑은 아닙니다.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시장에서 싼 물건을 사줘도 내가 생각하는 내 자녀에 대한 사랑은 내 자녀의 삶 전체를 바라보는 전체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이 사랑에 대한 이해를 좀 잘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이건 부모 자식 간의 얘기는 아닙니다만 다른 비유를 들어본다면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데 부모를 모시는 자녀가 항상 잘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아들은 몰라도 며느리는 시어머니한테 좀 싫은 소리 할 수도 있고요. 또 모든 것을 다 모시고 살기 때문에 특별한 걸 잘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는 나를 모시고 사는 자녀에 대해서 폭넓은 이해를 가지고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이제 명절 때나 어쩌다 한 번씩 오는 자녀가 있습니다. 그 자녀들은 또 그 며느리들은 평소에 모셔야 하는데 못 모시니까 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올 때 용돈도 많이 가져오고 좋은 옷도 사오고, 그 다음에 와서 이, 삼 일 있으니까 이제 입안의 혀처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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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 노인네들이 마음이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하, 큰아이는 잘 못하는데 둘째가 최고다. 그래서 그 둘째 며느리한테 속 있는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랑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요, 그 둘째 며느리가 어머니 어서 가시죠 그래요. 그 다음에 얼굴색이 싹 변합니다. 더 잘해드리다가는 곤란하게 주겠구나. 그래서 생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사랑에 대한 이해의 폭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를 전체로 살피는 사랑인데, 때로는 마귀가 와서 달콤한 걸 가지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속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때 말하십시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은 전체적인 배려다. 나를 위해서 좋은 것 주시는 분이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좁은 안목으로 판단하지 말고 나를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내 삶을 어떻게 영원한 사랑으로, 그래서 나를 물고 빨고 그렇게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인자하심으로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잠잠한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말했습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서 내가 어떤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어떻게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여 침묵하실 때도 있습니다. 너를 건널 가운데 던져놓으실 때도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기까지 방관하실 때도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서 앞뒤가 꽉 막히는 답답함 가운데 절망하는 자리에 빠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십구가 몇 년 계속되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빠질 수도 있고, 우크라이나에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지금 전쟁의 참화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왜 전쟁 속에 빠지게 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산불이 났는데 오늘 바로 저한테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월드 비전에서. 현장에 가보니까 많은 교회들이 불에 타서 지금 교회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라는 보고가 왔습니다. 그냥 단편적인 것으로 보면 하나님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빈틈없는 배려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더 좋은 거 주신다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아, 다윗이 너무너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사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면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모든 걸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쓸데없는 입술의 고백으로 불평 불만하지 마시고 빈틈없는 하나님의 배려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마지막 사랑의 합력선을 고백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 앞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바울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나니라. 특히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 하나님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우리 배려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오늘 성찬을 나누면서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버려두나, 하나님이 살아계신 나한테 이 어려움을 왜 주나라고 불평할 수 없는, 밖에 없는 환경들을 만나게 될 때 여러분, 어리석은 인간의 생각으로 불평불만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빈틈없는 배려가 나를 위해서 준비되었음을 확인하면서 그 생명까지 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이처럼의 그 넘치는 사랑의 배려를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마음속에 확신하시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감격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답답 인생이 아닙니다. 나는 감격 인생입니다. 여러분, 한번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자녀된 우리를 세밀하게 돌보시는 빈틈없는 긍휼의 배려입니다. 아멘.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 사랑은 자녀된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꿔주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제가 아버지인데 우리 아들이 어려움을 처했는데 내가 우리 아들의 어려움을 바꿔놓을 수 있다면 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바꿔놓지 못하면 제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전능한 아버지예요. 전능한 아버지는 우리를 바꿔놓을 수 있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의심 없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바꾸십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본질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근본을 바꿔놓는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여러분은 가장 큰 은혜를 입은 백성들인 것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멸망받는 존재, 체질이 약하고 먼지뿐인 인생, 지옥으로 가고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존재를 싹 바꾸시고 우리의 존재에 새 생명을 주시고, 그래서 멸망받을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드셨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 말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따라합니다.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여러분, 나는 내 존재는 이제 어떤 존재가 되었습니까? 멸망받아 지옥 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같이 앉아있는 자녀의 존재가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존재와 본질을 바꿀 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환경도 바꿀 수 있는, 우리의 어떠한 좌절과 절망도 바꿔놓을 수 있는, 우리의 현실을 얼마든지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장 우리의 삶이 다 바꾸어지기를 바라고 그렇지 않으면 나는 못 믿겠습니다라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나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전체적으로 살피시기 때문에 바울이 가졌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주권 앞에 우리가 지난주에 살폈던 일곱 가지의 고백 중에 오늘 두 가지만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요셉이 노예 자리에 갔는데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고 형제들 앞에 섰을 때 요셉이 하나님이 자기를 반전시켜 주신 고백에 대해서 기가 막힌 고백을 했는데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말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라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이 당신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 그래서 당신과 나와의 관계만이 아니라 부족한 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 우리 인생의 폭을 좁은 안목에 보지 말고 나만 생각하지 말고 내 가족만 생각하지 말고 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한 사람의 믿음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내가 적지만 내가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바로 서면 하나님은 대한민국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으로 역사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의 자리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고백, 도리어의 고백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반전에 대해서 감옥에 갇힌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우리가 지금 당하는 많은 역경들이 하나님이 함께할 때 도리어 축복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 능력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잊지 않고 고백하는 성경구절이 있고, 저는 그것을 오늘 성찬에 비추어 그 고백이 정말 성찬을 나눈 우리의 고백이라고 믿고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고백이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오늘 질그릇 인생인 우리가 질그릇으로 깨지기 쉽고 더러운 우리의 이 그릇 속에 보배 되신 예수님의 사랑, 성찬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속에 받아들이고 보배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품지요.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환경이 자꾸 어렵고 힘든 것은 하나님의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짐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려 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때로 살다 보면 우겨쌈도 당하고 답답한 일도 만나고 박해도 당하고 거꾸로 트림도 당하는 일들이 있지만 보배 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 사람은 싸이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버림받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바울은 이런 말을 했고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 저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이 땅 위에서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함을 의심 없이 믿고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확인하고 의지할 때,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고난 속에 있을 수 있으나 우리의 마지막에 하나님이 어떻게 주십니까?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의 반전 앞에서 여러분이 꼭 생각해야 할 건 뭐냐? 사람의 생각으로 보니까 안 돼. 답답해. 다 끝났어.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믿는 사람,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내 아버지, 나를 위해서 오늘도 반전의 능력을 주는 내 아버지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성찬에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이 나에게 임함을 감격으로 받으면서 성찬에 참여합시다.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자녀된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시는 사랑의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생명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항상 어떻게 재확인 또 재확인 재확인함으로 답답 인생 되지 말고 감격 인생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성찬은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감격적인 재확인입니다. 성찬을 나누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재확인합시다. 어떤 사랑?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을 잘 아시는 이해 깊은 사랑입니다. 둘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세밀하게 돌보시는 빈틈없는 긍휼의 배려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걸 바꾸어 주시는 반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재확인하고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성찬의 감격으로 참여합시다. 같이 한번 마지막 고백해 봅니다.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마지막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안 되고 우리는 답답하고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한 것처럼 오늘 이해 깊은 하나님의 사랑 앞에 믿음을 갖게 하시고 빈틈없는 긍휼의 배려 앞에 감격하게 하시고 내 삶의 모든 걸 바꿔놓는 반전의 능력 앞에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서게 해주셔서 오늘 성찬을 나누는 모든 성도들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재확인이 분명하여져 감격 인생으로 살아가시도록 성찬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